안녕하세요, 선생님.
네, 안녕하세요.
예, 여기 누구신가요?
어, 저는 영동군 상촌면 고자리 민주지산로에 살고 있는 57년생 도담 김계순이라고 합니다.
만나뵙게 돼서 굉장히 기뻐요.
네, 저도 반갑습니다.
영광입니다.
<laughs>
<laughs> 영광이고, 그럼 선생님 지금 하시는 일이?
저는 지금 30년 차 도예가고 찻그릇을 만들고 있는 도예 작가입니다.
그럼 여기 들어오신 지는 뭐 귀농인가요? 귀농귀촌인가요?
귀농이라고는 하기 좀 힘들겠지만 그렇다고 해서 또 농사를 아주 안 하는 건 아니에요. 그러니까 농사는 호두 농사를 한 6, 70주 됩니다. 한 20년생.
오,
그리고 주업은 찻그릇을 만들어서 밥을 먹고 살고 있는 도공이죠.
네, 네.
<laughs>
아유, 굉장히 여자로서 하는 일은 굉장히 힘든 일인데.
힘든 일이죠.
예,
더욱이 뭐 장작가마, 전통 장작가마로 그릇을 만들다 보니까 남자도 하기 힘든 일이죠.
예.
예, 지금 하고 있어요.
진짜 멋지게 사십니다.
멋지지 않아요. 힘들어요.
이 도자기 외에는 다른 취미 생활은 없습니까?
<laughs> 다른 취미 생활은 그렇기는 한데 뭐 가끔 뭐 음주를 한다거나 <laughs> 작업 끝나고 즐기는 건 쉬지 않고 쭉 작업하고 가마 떼놓고 싹 씻고 나서 와인 한 병 갖고 들어가서 TV 보면서 와인 한 병 마시면서 아주 혼자만의 시간을 즐기는, 그게 아주 유일한 취미일 수도 있겠네요.
할 여절도 없으시겠네. 이 도자기를 하시면서 좀 뭐 무슨 기억나는 거, 재미있던 일이라든가? 뭐 그런 거 뭐 있나요?
기억나는 거,
좀
수없이 많죠. 수없이
그렇죠. 그렇게는.
힘든 일, 즐거운 일 너무나 많은데, 제가 도자기를 시작하고, 매 순간 너무나 중요한 순간들이 지나가서 뭘 골라야 할지 그렇긴 한데, 힘들었다면 처음 장작가마를 뗄 때 3박 4일 두 트럭의 나무를 뗐는데도 가마가 온도가 오르지 않아서 멈춰야 했을 때, 그때는 정말 절망적이었고, 가마 앞에서 무릎 꿇고 신께 빌어보기도 했어요.
어머, 그런 일.
<laughs> 그랬는데 결국은 이제 가마를 보수하고 다시 떼기 시작해서 그 다음부터는 너무나 수월하고 좋은 기물들을 가마가 만들어 주셔서 너무 즐겁고 행복하게 작가 생활을.
이렇게 곱고 예쁘신데 도자기를 하신다니.
이 안에는 깡패가 들어있답니다.
<laughs>
<laughs>
그래요. 그러면 남편분하고 같이 여기 들어오셨나요?
아니요. 처음엔 저희 어머님, 시어머님과 아버님이 뇌졸중으로 쓰러지셔서 그 두 분을 모시기 위해서 막내 신우와 저와 둘이 내려와서 저는 작업을 시작했고, 신우는 이제 문학가여서 문학 이제 국어 선생님이셨는데 그 업을 접고 함께 귀림을 한 거죠. 이 산속에. 귀림을 해서 부모님을 같이 모시면서 저는 가마짓고 작가 생활과 함께 이 삼중 생활을 아주 흡족하게 하고 있었죠.
아유, 대단하십니다.
두 분 다 작고하셨습니다.
존경스러워요.
여기서. <laughs>
아, 세상에. 진짜 존경합니다.
누구나 하는 일이에요.
그런 건 아니죠.
<laughs>
지금까지 영상에 참여해 주셔서 감사한데요. 좀 남기고 싶은 말, 자식들한테, 나 남편한테나 가족한테나.
남편에게 우선 너무 미안하고 또한 고맙고, 이렇게 깡패 같은 아내를 <laughs> 버리지 않고 <laughs> 소망 맞추지 않고 데리고 살아줘서 너무 고맙고 감사한 마음 있는데 아직 전하지 못했어요.
<laughs>
그리고 아이들한테도 아이들이 항상 항의를 하죠. 뭐냐면 할머니 할아버지 모시기 위해서 자기들을 버렸다.
이거는 온당한 일이 아니다라고 했지만 나름대로 저는 또 보수적으로 자라온 사람이라 어른을 잘 모시면 자녀는 그 뜻을 온전하게 따를 거라고 생각을 했었어요. 그러나 아이들이 성장하고 나서 자기들이 많은 것을 양보하고 극복해야 했다는 이야기를 듣고 깜짝 놀랐고 그 부분을 제가 놓쳤더라고요. 그 부분에 대해서 너무나 미안하고 그럼에도 불구하고 너무 잘 자라줘서 고맙다고 전하고 싶어요.
아우, 대단하십니다. 존경합니다.
아이고,
항상 건강하세요. 이 모습으로.
감사합니다. <laughs>
감사합니다.